구독자님들의 구독료 후원으로만 운영 유지되는 나라의 티비, 보다 많은 성원을 기대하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칭따오 맥주 제삼 공장에서 찍힌 영상 캡처본으로 한 남성이 원료 위에 소변을 보는 것으로 추정되는 행위를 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해당 영상이 확산되면서 국내에서도 논란이 커지자 중국 산둥성 칭따오 맥주 공장에서 발생한 일명 소변 테러 사건과 관련해 한국의 칭따오 맥주 수입사 비어케이가 국내에 들어오는 맥주는 해당 공장에서 생산되지 않는다고 밝혔는데요. 근데 해당 소식을 전하는 기사에 달린 댓글이 재밌습니다. 네티즌들은 일본 회사가 저랬음 좌파들 난리났을 것 같네라며 죽창가 부르고 편의점에 일본 맥주 다 빼더니 진정 빼야 될 건 칭따오였네라고 좌파들의 무분별한 반일감정 조장 행위를 비꼬는 댓글들이 다수 달렸습니다. 한국조사협회가 정치, 선거 여론조사를 할 때 자동응답 서비스 방식을 없애고 조사원이 진행하는 전화면접 조사만을 시행하고 응답률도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사용할 경우 미국 등 선진국처럼 최소 십 퍼센트를 넘도록 했습니다. 한국갤럽 등 국내 여론조사 업체 서른네 곳이 가입해 있는 한국조사협회는 지난 이십이일 보도자료를 통해 이 같은 정치, 선거 전화 여론조사 기준을 발표했습니다. 협회는 전화 면접조사와 에이알에스의 혼용도 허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녹음된 목소리 또는 기계음을 통해 조사한 에이알에스는 과학적인 조사 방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울러 전국 단위 전화 면접 조사를 할 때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선거 여론조사 기준상 응답률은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이용할 경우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알디디 즉 전화번호 임의걸기를 이용할 경우 최소 칠 퍼센트 이상을 달성해야 합니다. 또한 부재중이거나 통화 중인 조사 대상자에게는 삼 회 이상 재접촉을 시도해 최초 조사 대상자로부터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내용도 첨가했습니다. 뭐 이 정도만 개편해도 못 믿을 여론조사 오명 좀 떼낼 수 있겠지요?
저는 죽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이제 제 몸에 꽂힌 십만 개의 화살을 하나씩 뽑아서 무도한 저들에게 불화살로 돌려줄 것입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께서도 이제 무도한 윤석열 정권을 향한 탄핵의 불화살에 동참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의 승리를 위하여 저 불의한 자들을 향해 우리 모두 다 함께 탄핵의 불화살을 날립시다.
방금 들으신 바대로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 등 더불어민주당 원외 강성 인사들이 좌파 시민단체 주도 집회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추미애 전 장관도 이날 경제, 안보 리스크는 대통령 본인이라며 한시라도 빨리 내려오는 게 나라를 구하는 길이다. 전 국민이 모여 윤석열을 탄핵하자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은 대통령 탄핵은 우리 공식 입장이 아니다라고 했지만 그렇다고 이들의 참여와 발언을 제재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민주당 내에서는 의원들이 탄핵을 거론하는 것 자체가 부적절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한 민주당 수도권 중진 의원은 지난 이월 이상민 장관 탄핵 소추안 가결시켜서 얻은 정치적 이득이 뭐가 있냐며 강성 의원들의 탄핵 정치에 중도층만 등 돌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초대 통일부 장관을 지냈던 국민의힘 중진 권영세 의원이 당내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유승민, 이준석 포용론에 대해 대통령과 당이 잘되기 위해 하는 비판이 아니라 와해시키고 흠집을 내기 위한 비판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라며 우리 당과 윤석열 정부가 망하기를 기대하면서 공격하는 사람들과는 같이 갈 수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장예찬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도 이십사일 와이티엔 라디오 뉴스킹 박지훈입니다에서 유승민, 이준석을 안고 갈 수 있느냐는 질문에 계속된 반윤 행보 속 십이월 탈당설이 도는 유승민과 이준석에 대해 우리 당과 윤석열 정부가 망하기를 기대하면서 공격하는 사람들과는 같이 갈 수 없다는 권영세 의원의 언급을 빌려 맹비난했는데요.
이준석 전 대표는 백 일 얘기를 하셨고요. 유승민 전 의원은 십이월 얘기를 했는데 결국 지금 신당을 그때 좀 아니면 탈당하고 신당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거 아닌 분석이 되고 있는데 지도부로서는 어떻습니까?
뭐 크게 관심 없습니다.
안고 갈 수 있습니까? 이런 얘기 자꾸 하는데.
이제 이 두 분이 아주 극적인 변화를 하셔야죠.
예.
자기 자신들의 과오에 대해서 반성도 하시고 지금 권영세 의원이 지적한 것처럼 당과 정부가 잘 되라고 쓴소리하는 게 아니라 망하라고 쓴소리하는 사람과는 같이 못 간다.
음. 네. 음흠.
적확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동안은 사실 이 두 분이 망하라고 쓴소리 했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아니라 그런 어떤 잘못된 행태에 대해서 당원들의 심판도 받았지만 반성하고 낮아지고 변화하겠다라고 한다면 저희가 이 사람은 미워하지 말자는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말을 되새길 수 있는 거거든요.
음흠. 음흠.
근데 전제 조건은 이분들의 반성과 정부 성공을 위한 어떤 하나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당무에 복귀한 이재명이 지난 이십삼일 자신의 체포동의안 가결 사태와 관련해서 체포동의안 처리 과정의 일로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밝혔는데요. 근데 진심일까요?
이에 비명계 신경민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십사일 이재명이 체포동의안 처리 과정 일로 더 이상 왈가하지 말라고 말한 것과 관련 예상했던 수준의 답안지를 이재명 대표가 일성으로 내놓은 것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신경민 전 의원은 이날 불교방송 라디오 전영신의 아침저널에 출연해 이같이 말하며 이제 good cop bad cop, 착한 경찰하고 나쁜 경찰로 나눠서 이재명 대표가 good cop 역할을 해야 되고 또 지도자로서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로 이 얘기가 진심인가라는 게 드러나는 지점이 곧 온다며 첫 번째는 지금 송갑석 최고위원의 공석으로 최고위원 한자리가 비어있는데 여기에 누가 가냐. 그리고 정책위 의장에 누가 가냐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두 번째로는 지금 시스템 공천이라고 말로만 하는데 공천 과정에서 여론조사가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지금 당내에서 하는 선거의 여론조사 기관이 객관적이라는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다며 과연 객관적으로 담보할 수 있는 기관 내지는 선관위가 들어올 수 있는 것이냐. 그래서 사 년 전 이해찬 공천의 문제점을 불식할 수 있을 것이냐가 두 번째 아마 사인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 공천 작업은 항상 휴화산 내지는 숨어있는 폭탄처럼 담겨있는 것이라며 그래서 어저께는 예상 수준의 답안지를 대표가 내놨지만 이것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것은 아무도 모른다고 덧붙였는데요. 신경민 전 의원의 주장은 한마디로 못 믿을 이재명이라는 뜻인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사우디아라비아 국빈 방문을 계기로 백오십육억 달러, 약 이십일조 원 규모의 투자 양해각서 엠오유 계약 쉰한 건이 체결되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 왕세자 겸 총리의 방한 계기로 양국 기업이 체결한 이백구십억 달러 삼십구조 원 규모의 투자 엠오유 계약과는 별개라고 하는데요. 국제 유가 불안정성이 커지는 가운데 한국석유공사와 사우디 국영 석유기업인 아람코 간 오백삼십만 배럴 규모의 공동원유 비축 사업 계약도 체결됐습니다. 국내 좌빨이들은 엠오유 계약은 단지 구두상 계약과 같은 것일 뿐이라고 폄하하겠지만 실상은 문재인 좌익 정권은 이런 엠오유 계약조차 제대로 체결하지 못한 게 사실 아닌가요? 윤석열 대통령은 현지 시간 이십삼일 사우디 순방에 동행한 재계가 백오십육억 달러, 우리 돈 이십일조 원 규모 수출 엠오유 양해각서를 체결한 것과 관련 우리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줄 소중한 마중물이라고 노고를 제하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를 국빈 방문 중인 윤 대통령은 이날 리야드 메리어트 호텔에서 열린 동행 경제인과의 만찬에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가 현지 시간 이십이일 리야드 왕립 전통예술원을 방문해 전통직물 프로그램에 참관, 학생이 만든 전통직물을 살펴보고 있는 장면인데요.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사우디아라비아를 국빈 방문 중인 김건희 여사는 이날 사우디아라비아 왕립 전통예술원을 방문해 한국과 사우디아라비아가 문화교류를 하는 것은 미래를 함께하는 것이라며 문화교류 확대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왕립전통예술원은 사우디아라비아 전통문화의 계승과 발전을 목표로 이천이십일 년 개원했으며 교육, 연수, 학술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